안녕하세요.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와 인문학, 한자 학습을 책임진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볼 천자문의 8글자는 책공무실 늑비각명인데요. 유가와 법가를 가르침을 받은 진시황에 대한 역사 이야기도 함께 덧붙여서 해보려고 합니다. 한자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한자풀이 시간입니다. 채찍책, 대나무 죽과 가시자가 합쳐진 글자로 대나무로 만든 채찍이라는 한자인데요. 말을 달려 승리하기 위해서는 계책이 필요하다고 하여 꾀하다, 기획하다라는 의미를 가졌다고 합니다. 공공, 장인공과 힘력으로 땅을 다지는 도구를 통해 힘을 쓰는 표현한 한자이고요. 무성할 무, 풀초와 천간무의 합자가 결합된 것으로 풀이 무성하다, 창으로 풀을 잘라내다라는 뜻을 가졌다고 합니다. 열매실, 집면과 꿰관이 합쳐진 글자로 집에 꿰 돈이 많음을 의미하고 부유하다, 결과가 좋다라는 뜻에서 열매, 재물이라는 의미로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굴레늑, 뜻과 음을 동시에 나타낸 힘력과 함께 가죽혁이 합쳐진 글자이고요. 돌기둥 비, 돌석과 낮을 비가 합쳐진 글자로 무덤 앞에 세워놓는 묘비, 자신들의 업적을 알리기 위한 기념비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새길각, 돼지 해와 칼도가 합쳐진 글자로 도살한 돼지를 뜻하는 글자인데요. 돼지를 벗기다, 깎다, 그리고 새기다, 부각하다라는 의미의 한자입니다. 새길명, 쇠금과 이름명이 합쳐진 글자로 금속에 이름을 새기도록 한 것인데요. 오래도록 이름을 남겨 보존한다는 뜻에서 기록하다, 조각하다, 이름을 새기다라는 의미를 가졌다고 합니다. 책공무실 늑비각명, 채찍책, 공공, 무성할무, 열매실, 굴레늑, 돌기둥비, 새길각, 새길명. 책공무실하고 늑비각명이라. 공로를 하나하나 따져 실적에 힘쓰게 하고 비석에 새겨 명문을 새긴다라는 뜻입니다. 천자문 속 역사 이야기입니다. 중국은 언제부터 사람의 행적을 돌에다 새겼을까요? 아마도 중국 최초 통일왕조를 이뤘던 진나라의 시황, 진시황이었을 것 같은데요. 중국 각지를 돌아다니는 천하수행을 하면서 자신이 이룬 업적과 권력을 과시하고자 비석에 글을 새긴 것이 아마도 처음이라고 합니다.
진시황의 비문에는 어떤 내용이 있었을까요? 바로 첫 번째, 오늘 소개할 첫 번째는 태산에 올라가서 새긴 비문입니다. 덕으로 백성을 교화시킨다, 옛 가르침과 경전을 널리 보급한다는 유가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요. 진시황은 춘추전국시대에서 성행하였던 학문들을 폐하기 위해 분서갱유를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왜 비문에는 유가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을까요? 그건 이 비문을 작성한 사람들이 바로 춘추전국시대 유학의 중심지였던 노나라, 제나라 지역의 유학자들이었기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권 초기에 작성한 비문이었기 때문에 이런 유교적인 사상들이 비문에 담겨져 있다는 역사적 해석이 있습니다. 두 번째, 낭야다에 남긴 비문인데요. 이곳에서는 유가 사상이 아닌 바로 법가 사상이 드러나 있습니다. 부국강병, 법치, 중농억상, 왕권 강화, 정치개혁이 핵심이었던 법가 사상이 진나라의 통치 이념이 되었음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었는데요. 이처럼 이러한 비문들을 통해 유학자들이 진나라의 정책 수립 과정에서 영향을 끼쳤고, 분서갱유 이후에는 진나라의 통치 이념이 법가 사상으로 옮겨져서 기초가 되었음을 알려주는 중요한 역사적 사료가 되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책공무실 늑비각명, 채찍책 공공 무성알무 열매실 굴레늑 돌기둥비 새길각 새길명. 책공무실하고 늑비각명이라 공로를 하나하나 따져 실적에 힘쓰게 하고 비석에 새겨 명문을 새긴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